자, 유형 십오 번. 일단 근호를 포함한 복잡한 식의 계산이다. 문제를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백구십칠 번. 자, 일단 분배를 통해서, 자, 하나, 둘, 분배를 통해서 정리를 하면은 오 루트 삼이, 삼이 되겠고요. 플러스, 자, 삼과 루트 안에 이, 삼, 육 이렇게 정리가 되고, 여기 바깥에 마이너스 있는 거 조심하고 가로 치면 돼, 그냥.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다 해결됐으니까 이렇게 묶으면 어떻게 돼요? 자, 분모는 삼이 되고 육이 되고 루트 삼이 분자에 다시 곱해주면 되는 거지. 맞지? 약분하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이건 이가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됐으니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어, 마이너스 그대로 있고, 자, 이가 있고, 자, 분모는 뭐가 돼요? 삼이 되고, 분자에 또 루트 삼을 곱했으니까 루트 안쪽에 이, 삼, 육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정리를 좀 마무리 해보면, 자, 루트 삼으로 묶이는 부분과 그 다음에 루트 육으로 묶이는 부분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 루트 삼은 어때? 오에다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고, 루트 육은 삼에다가, 자, 이거 조심, 플러스 삼분의 이다. 이렇게 보면 되잖아, 그치? 맞지? 그럼 정리하면은 얘는 삼이 되고, 이거는, 자, 이 부분은 어떻게 되죠? 삼분의 삼, 삼, 구, 이니까 십일, 삼분의 십일이란 말이야, 그치? 맞지? 요거는 삼분의 십일이다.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요게 P고 요게 Q니까 그 둘의 곱은 어떻게 된다? 어, 삼이 약분되니까 결국 십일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백구십팔 번. 자, 분배를 좀 해보자. 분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 이에다가, 자, 유리화 하면은 오가 되고 루트 십이 된다. 맞나요, 여기까지? 이렇게 분배하면은 부호 마이너스에 그냥 이가 된다. 맞죠? 분배하면 플러스 루트 속에 이가 되고, 맞지? 이렇게 분배하면 어떻게 돼요? 좀 헷갈리지만 자세히 보면, 자, 오분의 삼 루트 바깥에 먼저 계산하고 루트 안쪽에는 칠십 나누기 칠이니까 십이 된다. 네, 마지막으로 루트 이다. 이렇게 계산이 돼요. 맞지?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계산이 어떻게 되냐면, 자, 마이너스 이 부분하고 플러스, 자, 루트 이는 어, 사라지네. 그치? 다행히. 그 다음에 루트 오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아니, 루트 십 부분은, 자, 오분의 이와 플러스 오분의 삼으로 이렇게 분리가 되니까 어때요? 오분의 오, 즉 일이 된다. 맞지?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어떻게 돼요? 간단히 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십으로 정리가 되겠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백구십구. 자, 엑스, 와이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 자, 일단 이렇게 보자. 루트 오엑스를 한번 구해 봅시다. 그럼 루트 오하고 주어져 있는 거를 이제 좀 계산을 해보자. 플러스 이 루트 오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어때요? 바깥에 육이 있고, 그 다음에 자, 이걸 먼저 계산하는 거야. 자, 분모는 어떻게 돼? 삼이 돼야 되고 루트 안에 분모 분자에 루트 삼을 곱할 테니까 요거는 십오가 된다. 어, 요런 연습이 되도록 공부를 하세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또 이제 이거 다 했으니까 이렇게 가면은 어떻게 돼? 이에다가 오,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삼 나누기 얘는 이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돼요? 십이 된다. 이게 정리가 된다는 거지. 맞지? 그럼 요게 이제 됐으니까 나머지도 계산해 봅시다. 이 루트 삼 와이를 구하고 싶어요. 그럼 이 루트 삼을 y에다 이제 곱해주는 거야. 사 루트 오에 마이너스 어때요? 루트 삼 나누기 삼 이렇게. 그럼 하나씩 이제 곱해주면은 어때? 이렇게 곱하면은 루트 바깥에 팔, 근데 루트 안에는 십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주면은 일단 마이너스에 자 삼분의 이가 먼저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루트끼리 곱해서 삼, 그래서 약분이 되면은 이렇게 지워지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자, 그럼 어쨌든 얘네 둘을 이제 뭐 하는 거예요? 더하는 거잖아, 그치? 더하는 거니까 이거랑 이거를 더한다. 그럼 봐. 십과 마이너스 일을 더하면은 일단 팔이고, 맞지? 그 다음에 루트 십오로 묶어서 이와 팔을 더하니까 플러스 십에 루트 십오이다. 자, 요런 답을 이제 찾으면 되겠지. 팔십 루트 십오, 팔십 루트 십오. 그래서 오 번이 되겠습니다. 삼백 번. 자, 각각 계산해서 더해라. 이런 얘기야. 그러면 자, A는 이제 어떻게 돼요? 하나씩 구하면 이 루트 삼이 되고 마이너스 이에 루트 속에 삼이 육이 된다. 맞지? 그 다음에 얘를 소윤, 저기 분모 유료하면은 일단 분모는 삼이 되고 삼에 루트 삼이 오고, 자, 요게 이제 약분이 되면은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된다. 네, 플러스 얘는 이제 사, 삼, 십이이기 때문에 자, 사가 이로 나가고 안쪽엔 삼이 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하면은 자, 루트 삼은 뭐예요? 두 개, 두 개, 네 개에다가 마이너스 하나, 즉 세 개의 루트 삼이 있게 되고 마이너스 이 루트 육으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알겠지? 그 다음 이제 B를 정리를 해봅시다. B를 자, 쭉 곱하면 어떻게 돼요? 루트 십이에요. 루트 십이. 자, 사, 삼, 십이니까 삼 남고 이를 빼면 돼. 맞지? 둘로 이제 곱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
자, 오십사가 돼, 그치? 근데 이거 구, 육에 오십사니까 육 남고 삼이 나간다. 이렇게 보면 돼요. 맞지? 그 다음에 나눗셈이니까 이건 역수의 곱이라서 분모의 루트 삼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맞지? 그럼 마이너스 해준 다음에 가로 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맞지? 그럼 루트 속에 삼, 육, 십팔이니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있고, 자, 분모 유료하니까 삼에 육에 위쪽에 루트 삼 이렇게 정리하면 밑에 약분되고 얘가 이, 이렇게 이제 정리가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맞지? 자, 그럼 보자. 지금 여기서 보면은 얘네들 부호를 정리하면 요건 마이너스가 되고 얘는 플러스로 이렇게 됩니다. 이해됐죠? 자, 그래서 루트 삼을 계산하면은 사 루트 삼이 되고 그 다음에 루트 육 쪽을 계산하면 플러스 이 루트 육이 됩니다. 맞지? 그래서 지금 정리해 보니까 A는 이렇게 나와 있고 B는 다음과 같이 나와 있다. 그럼 그 둘의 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둘의 합은 자, 루트 삼끼리 더하면 칠 루트 삼이 되고 루트 육끼리 더하면은 다섯 개의 루트 육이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삼백 번에 계산 실수가 있었습니다. 자, A 플러스 B를 할 때 여기서 이제 이 루트 육은 이제 부호가 서로 간에 다르기 때문에 소거가 되고 마지막으로 정리될 부분은 칠 루트 삼으로 정정합니다.